안녕하세요. 고객님들의 소원을 이뤄드리는 리스지니 진대리입니다. 오늘 출고 차량은 현실적인 아빠들의 dream car인 bmw x5 차량인데요. 상세 trim은 x5 45e m pack 피 원 모델이에요. 차량가는 일억 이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
Oh, we wildin', we drinking cherry wine and we dancing on an island. We going about the finest, yeah, yeah, young as tequila and call me señorita. I papi got me dreaming, my legs up on the ceiling. Oh yeah, yeah, yeah. I know when he come, come, he ain't never gonna leave now. Hit it, then I run on, that's the way I wanna be. So don't think I'm the one, one, two won't ever be enough. Makes until I know, bitch, I ain't the one. He don't want love, love, love. He just wanna fuck, fuck. Out, little vacation, drinking till we naked, talking with our tongue, tongue, tongue.
외장은 Arctic Gray 색상으로 고객님께서는 원래 carbon black 또는 Arctic Gray로만 출고를 희망하셨어요. 근데 이 Arctic Gray가 때도 안 탈 뿐더러 짙은 약간 남색 이런 느낌에 빠져드는 듯한 이런 색감이 엑스 파이브랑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엑스 파이브의 특징으로 진짜 거대하고 뭔가 쫄게 만드는, 네, 보는 사람이 쫄게 만드는 그런 전면부 디자인을 꼽을 수 있겠는데요. 날카로운 헤드라이트, 그리고 크롬으로 꽉 채운 이 그릴 디자인, 게다가 아래에 삼분할로 나눠지는 M팩만의 스포티한 디자인이 전부 다 합쳐서 굉장히 위압감이 느껴지는 그런 중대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에서 살짝 아쉬운 점은 이 헤드라이트랑 그릴이 일체형으로 이어졌으면은 훨씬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 게다가 하단부 intake적인 디자인 요소를 볼 수 있지만 이 에어덕트는 실제로 뚫려 있습니다. 다른 차 같은 경우에는 이걸 그냥 품셈봉사 느낌으로 해가지고 그냥 막아둔, 그냥 디자인만 살려둔 그런 차량들이 많은데 이 차량은 이렇게 실질적으로 뚫려 있다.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일억이 넘는 차량만큼 네, 이거는 진짜 가짜가 아닌 진짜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측면부에 와서는 이제 엑스 파이브가 현실적인 아빠들의 dream car인 만큼 전장이 사 미터 구십이 센티미터 중형 에스유브이에 걸맞는 그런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보면은 이거보다 훨씬 더 커 보여요. 예.
아마 C필러가 낮은 차량이 아니라 전통적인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높은 전고 덕에 이렇게 차량이 조금 더 커 보이는 이미지가 느껴집니다. 제 영상 중에 이제 뭐 지엘이 사오공 해서 조회수가 뭐 십일만 회나 나온 그런 영상이 있는데요. 이 영상 댓글을 보시면은 뭐, 아예 뭐 지엘이 사오공보다 엑스파이브가 낫지, 네, 지엘이 사오공 왜 사냐, 이런 댓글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디자인만 놓고 봤을 때는 확실히 두 차량이 다르게 느껴지는 만큼 비엠더블유는 각진 타입, 비엠더블유는 부드러운 곡선이 느낌으로 좀 차이가 있고요. 휠 디자인도 보시자면은 제가 예전에 이 휠 보면서 너트렌치를 그 다섯 개 붙여놓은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지금도 그런 느낌은 들지만 솔직히 다른 브랜드 차종에 비해서는 정말 다양한 휠 디자인과 입체감 있는 예쁜 디자인으로 비엠더블유만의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M pack 차량답게 브레이크 캘리퍼가 파란색으로 장착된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측면부 좌측에는 전기 충전이 가능한 오 구 핀이 있습니다. 예. x5 사오이 이 차량 제원상 항속거리는 사십오 킬로미터, 뭐 오십사 킬로미터 이 정도 나오지만 에어컨을 켜지 않고 주행하실 때는 팔십 킬로미터를 넘는 팔십사 킬로미터 뭐 이 정도나 주행이 가능하시다고 해요. 요즘에 이제 전기차도 많이 구입하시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들도 관심이 많으실 텐데 팔십사 킬로미터라는 이런 진짜 어마무시한 항속거리가 이 차량의 인기가 많은 비결이 아닐까 싶습니다. 측면부의 썬팅도 보시자면은 현재 후퍼옵틱 클래식 모델로 전면 삼십 퍼센트, 측후면 십오 퍼센트로 진행해드렸습니다. 농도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렇게 저 진대리에게 구입을 해주시면은 싸구려 뭐 그런 썬팅이 아니라 진짜 후퍼옵틱 누구나 다 아는 브랜드 해주실 거예요. 네, 열차단율도 매우 높고 비반사 필름으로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으로 이런 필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고민하시지 말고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후면부 디자인도 외장이 어두컴컴하지만 블랙 베젤로 마감이 돼서 불이 안 켜진 상태인데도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라이트를 켜고 후미등이 들어오면은 진짜 훨씬 예뻐져요. 네, 약간은 인덕션에 불 들어온 그런 영롱한 불빛 느낌이 나죠. 후면부 하단에 머플러가 두 개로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은 찐, 왼쪽도 찐입니다. 네, 일억 이천만 원 차량인 만큼 머플러가 진짜로 두 개가 달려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머플러 근처는 크롬으로 마감 처리를 해서 밋밋한 그레이 색상에 조금 입체감을 살려주는 그런 느낌이고요. 오히려 머플러까지 막 뭐 검은색이거나 이랬으면은 다크한 이미지가 강해서 투박한 느낌이나 뭔가 뭐 밋밋한 느낌이 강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크롬으로 살려주니까 조금 더 고급스럽고 비싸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자, 이제 트렁크 공간도 보시겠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은 전부 다 배터리가 장착이 돼 있어서 트렁크가 넓지 않다, 그런 평이 많은데요. 하이브리드 모델치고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기본 오백 리터에 이 열을 폴딩할 때는 최대 천칠백이십 리터까지 확장이 가능하고요. 엑스 파이브는 clamshell 유형의 트렁크로 상하부가 나눠져서 오픈이 가능합니다. 트렁크 서비스 현재 전부 다 준비하진 못했지만 나머지 용품들은 고객님 자택으로 배송을 해드렸고요. 골프백, 보스터백 두 세트에 이제 충전하실 수 있는 연장선까지 이제 그 해외 직구로 구입을 해서 고객님 자택으로 발송해드렸습니다. 트렁크 서비스 저 진대리 정말 부족하지 않게, 정말 빵빵하진 않지만 부족하지 않은 만큼 딱 채워드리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만큼 트렁크 서비스도 많이 받고 싶으시면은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외장에 이어서 실내로 가볼 건데요. 외장은 이제 아틱 그레이 색상이었으면은 실내는 모카 색상, 네, 모카 색상으로 완전 비엠더블유스럽습니다. 네. 여기 앞쪽 보시면은 스마트 키, 카드 키, 그리고 디지털 키 이렇게 있고요. 수납 공간도 나름 넉넉합니다. 네, 부족하진 않으실 것 같아요. 왜 이 차가 아버지들의 드림 카인지 열광하는지는 사실 조금 의문이었어요. 저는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지엘이 사오공이 조금 더 이쁘다는 편이라서, 근데 실제로 타보니까 와, 이게 심플한데 진짜 이쁩니다. bmw 특징도 단정하고 깔끔한 이미지로 뭔가 솔직히 특별한 느낌은 없는데 이런 모던한 느낌의 인테리어가 아버지들의 마음을 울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천장을 보시면은 당연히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 파노라마 선루프로 인해서 이 열 view가 상당히 시원시원합니다. 네. 누가 타도 만족스럽지 않을까 싶어요. 운전하는 일 열뿐만 아니라 뒷자리 누가 타시든 막 뭔가 개방감이 상당히 넓고, 네. 자녀분들이 타시든 부모님이 타시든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이 열은 당연히 포존 에어컨과 열선 시트, 온도까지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고요. 수동식 sunblind도 탑재되어 있고 armrest를 내리시면은 음료나 휴대폰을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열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C필러가 낮은 쿠페형 모델이 아니고 전고가 상당히 높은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정말 넓은 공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에스유브이보다 세단을 좋아하지만 저에게 가족이 생기고 뭔가 자녀가 생긴다면은 모두를 위해서 에스유브이로 구입을 할 건데 기능 많고 장점 많은 bmw 차량도 고려를 해볼 것 같습니다. 현재 bmw 전차종 반도체 이슈로 인해서 옵션이 굉장히 많이 빠져서 출고가 되고 있지만 출고 받으시는 고객님도 정말 오랜 기다림을 통해서 마이너스 옵션 중에서 가장 옵션이 많은 피 원 모델로 출고받으셨습니다. 피 원 모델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옵션 중에 이제 냉온 컵홀더가 빠지는 옵션이 있고요. 나머지는 다 공통사항으로 옵션이 제외됩니다. 지금처럼 구매 계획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다면은 최대한 빠르게 대기 계약을 하셔야 더욱더 만족스러운 차량으로 출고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 리스지니 진대리는 전차종 리스와 장기 렌트로만 출고가 가능합니다. 이 점 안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상세 서비스와 프로모션이 궁금하시다면은 지금 바로 상단 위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요. 지금까지 고객님들의 소원을 이뤄드리는 리스지니 진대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